할렐루야. 여의도 순복음교회 섬기고 이영훈 목사입니다. 순복음평화교회 창립 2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21년 동안 여의도 순복음평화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순복음평화교회는 교회를 창립하신 김명희 목사님께서 21년 전 하나님께 소명을 받아 개척하시고 눈물의 기도로 일궈낸 귀한 교회입니다. 또한 이 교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재단의 증여대에서 여의도 순복음 재단 산하에 들어온 참 귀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순복음평화교회 지난 21년의 사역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오늘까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동안 어려움이 있었지만 특별히 창립 20주년을 맞이해서 순복음평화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두가 절대긍정 절대감사의 신앙으로 무장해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 앞에 충성된 교회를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복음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주님께서 평화교회에 큰 복을 내려주셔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우리 김 목사님께서 눈물의 씨앗을 뿌려온 그 귀한 역사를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교회 부흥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흩어졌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충성헌신하여 교회가 부흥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예배에 참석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